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밤새 평안히 쉬셨습니까? 오늘 아침에는 교과 4과 다섯째 날 말씀 니고데모의 증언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3장 2절부터 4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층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산헤드린의 회원이었는데 산헤드린은 70명으로 구성된 당시의 최고의 기관으로서 오늘날 국회의원에 해당되는 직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랍비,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행하신 모든 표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님인 줄을 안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신임을 얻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께서 구주이신 메시아, 그리스도로 오셨다고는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니고데모는 거듭난다는 것에 참 의미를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엉뚱해 보이는 듯한 질문을 예수님께 하게 됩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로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습니까? 아마 그것은 불가능한 것 아니냐고 그렇게 예수님께 묻게 된 것입니다. 니고데모에게 있어서는 이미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태어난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5절, 6절, 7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예수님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으며 진정한 회심의 경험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때 일어나는 거룩한 변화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라는 사람이 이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말씀하시면서 니고데모의 영적인 무지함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 대답을 들은 이 니고데모의 그 다음의 반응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시대의 소망에는 그의 변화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대의 소망 174쪽입니다. 외적인 생애에 적용되는 율법의 단순한 자구에 대한 순종은 아무리 엄격하게 지킬지라도 사람에게 하늘 왕국에 들어갈 자격을 줄 수 없다는 것을 니고데모는 깨달았다. 인간의 판단에 니고데모의 생애는 외롭고 존경할 만한 것이었으나 그리스도 앞에 있을 때에 그는 자신의 마음이 부정하고 생애가 거룩하지 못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니고데모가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외적으로 보이는 엄격한 순종이 구원의 자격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느끼고 은혜를 구하는 마음의 자세가, 마음의 변화가 중요하다는 것을 그때 니고데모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175쪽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심령이 깨우침을 받는 것은 논쟁이나 토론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쳐다보고 살아야 한다. 니고데모는 그 교훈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마음에 간직하고 돌아갔다. 그는 이론을 토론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생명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새로운 방법으로 연구하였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자신을 복종시켰을 때에 그는 하늘나라를 보기 시작했다.
결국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돌아갔고 더욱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보기 시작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후일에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준비하고 제자들과 함께한 것을 통하여서 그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는지를 어렴풋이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은 이런 사실을 성경에 기록함으로써 당시에 지도층 가운데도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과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오신 그런 분이시라는 사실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처음 니고데모가 생각한 것처럼 선택된 선민의식과 율법에 대한 외적인 순종이 구원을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는 심령의 정결과 죄로부터 정결함을 입는 거듭남의 중요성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좋은 신앙 여건 속에서 우리가 모태교인으로 또 그리스도인 가정에서 성장하셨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구원을 위한 큰 조건이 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또 열심히 있는 성도들과 함께 교회 생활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만난 그런 경험이 우리에게 소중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생활을 진지하게 돌아보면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연약한 사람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고 또 은혜를 간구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되어서 항상 하늘을 소망하고 꿈꾸고 살아가는 우리 복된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아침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전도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는 우리 집회를 마치면서 결심서를 이렇게 나누고 거두게 되었는데 또 몇 분이 이렇게 신앙에 관해서 관심을 기울여 주시는 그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또 저녁 집회가 이어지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기도해 주시고 또 열심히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의 기도 제목은 성령 충만한 거듭난 삶을 위하여서, 또 전도에 참석한 구도자들의 회심을 위하여서, 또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대청병원에 두 분의 성도님이 입원해 계시는데요.
우리 갈비뼈를 다치시고 4개가 이렇게 부러지셔서 치료 중에 계신 우리 가록철 집사님이 계시고 또 임명옥 우리 집사님이 계십니다. 고관절 수술을 잘 마치고 또 회복 중에 계신데 두 분의 또한 속한 회복을 위하여서 또 여러 환자들 기억하시는 대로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 겸손히 저희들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무엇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지 살피게 도우셔서 항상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하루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마동교회가 한 주 동안 말씀의 잔치를 열었습니다. 성도들이 말씀을 통하여서 구원의 소망을 더욱 확신하게 하여 주시고 구도자들은 구주이신 예수님을 꼭 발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모든 집회가 마칠 때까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안식일 예비일입니다. 허락하신 일터에서 열심히 일하고 저녁에 기쁨으로 주님 앞에 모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질병으로 고생하고 회복 중에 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을 도우셔서 잘 이겨내고 힘을 얻고 또 회복 치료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결같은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도마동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게 되길 바라고 저녁에 성전에서 함께 뵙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